유럽 여행 단 한 나라만 간다? 바로 스위스입니다. 그리고 가장 완벽한 시기는 5월. 왜냐고요? 이때 알프스 하이킹 시즌이 열리고 관광객 성수기 전이라 여유롭고 저렴하게 즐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꽃이 만발한 들판, 맑은 공기, 완벽한 날씨까지 스위스 패스 할인과 숙소 특가도 많죠. 추천 루트는 취리히에서 시작해 루체른, 인터라켄, 라우터브루넨, 체르마트를 거쳐 다시 취리히로 돌아오는 5박 6일 일정. 산악열차로 고르너그라트의 마테호른을 보거나 융프라우요흐에서 구름 위를 걷는 경험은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 또한 치즈, 퐁뒤, 렌티, 스위스 초콜릿 같은 먹거리는 필수 코스. 5월 스위스는 놓치면 후회할 완벽한 여행지입니다. 지금 바로 계획하세요.